너무 많죠? 아, 뜨거워! <laughs> 짜잔. 깨졌네요. 아! <laughs> 이런 젠장을. 망해버린 계란. <laughs> 이런. 44시간 된 밥. <laughs> 물컵 꺼내다. 짜잔. 알 수 없는 각도로 밥 먹기. <laughs> 영화 보러 가려고 준비했는데 <laughs> 앞머리가 롤을 너무 오래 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. <laughs> 일단 시간이 없어서 물은 안 묻히고 그냥 나갈게요.
정차할 수 없습니다. 원활한 탑승을 위하여 요금은
<laughs> 다 왔습니다. 늦을 줄 알았는데 안 늦었어요. <laughs> 가서 일단 표만 사야겠네요. <laughs> 혼자 알라딘 볼 거예요. 5층이라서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어요. 안녕.
그런 상주 상상해봤어? 상상을 채우다. 상주로 채우다.
영화 보고 나왔는데 <laughs> 엄청 어두워졌어요. 지금이 10시인데 오늘 집에 걸어가려고 해요. 안녕. <laughs> 반절 정도 걸어왔는데 너무 더워요. <laughs> 저녁이어도 덥네요. 이제 진짜 여름인가 봐요. 오는데 맥도날드 들어가고 싶었지만 꾹 참았습니다. 아자. <laughs> 그러면 맞아. 아, 노래 듣다 보니까 코노 가고 싶어서 집 가기 전에 코노 한번 갈 겁니다. 안녕. <laughs> 학교에 다 왔습니다. <laughs> 맨날 제가 막걸리를 다 쓰러뜨렸네요. 맨날 먹는 500원짜리 스파크. 계산하고 집에 가야죠. 집에 왔습니다. 안녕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학교에 갑니다.
야, 오면서 다 읽었어.
아, 진짜요?
어.
오.
진짜로. 갑자기 민지 찍기.
뭔데?
야, 비 그쳤다. 가자.
왜 찍는 거야?
안녕하세요.
그러니까 근데 그때 못 찾았어? 걔네 집에, 한민이네 집에?
옆에 지금 막 보이지? 저기 막 풀들 있고 여기 막 이렇게 흙 있고 난 거기다 심을 거 생각했어.
가보자.
저거 좋긴 하겠다.
아, 저기서 여기를 본 거야?
어.
그래서
<laughs> 멀어.
그랬답니다. 너무 멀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 어디 가는 길이에요?
집이요. <laughs> 숙소로 가요.
자, 대현 씨도 한마디.
대하, 대현 hi라는 뜻입니다.
대하, 여러분 대하 가서 먹으세요.
대하는 10월에 안녕.
편의점이에요.
이걸로 하면 되나?
이제 가고 있는 중. 뭐만 마시고 뭐 마시면서 가고 싶어. 목 말라가지고.
바리스타, 바리스타.
어, 그럴래요?
저 찍어주세요. 봐봐요, 봐봐요.
그쪽 앞으로 올래요?
바리스타.
그러니까 나 어차피 그 라이스 스토리 그쪽
약간 한약 짜듯이 짜지 않냐?
이거 어때요? 이거.
골목으로 나가거든요. 그러니까 대현 오빠네 집 그 골목으로. 알겠어요.
기가 막혀.
음.
아, 정말 답답하군요. <laughs> 그냥 한약을 짜야겠어요.
끝없어, 끝없어.
오! 오미!
오미 오미
나 어제 물잔 꺼내다가 소주잔 깨먹었다고.
오미, 오미.
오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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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미.
짜잔! 복숭아 아이스티.
전 이거 제게 아니고요.
달아.
역시 미디어는 카메라 앞에 숨지 않아.
맛있어요? 나경이 목소리 왜 저래?
맛있어요?
맛있어요.
변조된 거예요, 변조.
맛있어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.
안녕하세요.
아이스 아메리카노요. 다 가식적이야. <laughs> 회의 갔다가 은파로 염색하러 갔다가 집에 왔습니다. 그냥 빠르게 보냈습니다. 죄송해요, 교수님. <laughs> 제때제때 할게요.